자, 이렇게 야외로 나왔습니다. 더워 죽겠어요. 안녕하세요, 대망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에게 좋은 야외 일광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일단 수조 육지에서 UVB 전구에 일광욕을 하든 야외에서 일광욕을 하든 일광욕은 필수예요.
아, 똥냄새. 애들이 똥을
일광욕을 해야 아이들은 비타민 D를 흡수를 할 수 있고 사료에 있는 비타민도 흡수를 할 수 있어요. 일광욕을 하지 않는 아이는 대사성 뼈 질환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균형 잡힌 사료와 충분한 일광욕은 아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어요. 야외 일광욕 하려면 몇 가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집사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리빙박스 2개, 철망 2개, 분무기, 물티슈, 비닐봉투 여러 개 요렇게 챙겨갑니다. 아이들이 많아서 리빙박스 2개가 아니라 일광욕 하다 보면은 아이들이 똥을 쌉니다. 똥을 싸면 그 위에 문대고 아무튼 최대한 빨리 제거를 해야 되는데, 제 경험상은 똥을 보면 아이들을 들어서 똥이 묻었는지 보고 옆에 다른 리빙박스에 넣어 두었다가 똥 다 제거하고 다시 옮겨주는 방법이 가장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마리를 키우든 여러 마리를 키우든 야외 일광욕 한다고 하면은 최소 리빙박스 2개는 가져가시는 게 편합니다. 그리고 철망도 필요합니다. 2020년도인가 2019년도인가 테라핀 데리고 야외 일광욕 하시던 분 한 분이 새한테 도둑 맞은 적이 있어요. 말 그대로 야외 일광욕 하다가 새가 와서 낚아채간 거죠. 와, 진짜 허탈할 것 같지 않아요? 아무튼 망은 필수로 올려놓으세요. 고정까지 하면 좋겠지만 저는 그냥 올려만 놓습니다. 거북이가 보통 일광욕 하는 곳은 자연 상태에서 일광욕 하는 곳은 물 위에 통나무 아니면 물 위에 돌입니다.
도망가기 쉽기 위해 거기서 하는 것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아이들이 건조해지면 호흡기 질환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배갑이 마르고 안 마르고 떠나서 3분에서 5분? 그 정도마다 물을 충분히 뿌려줍니다. 아이한테 직접 뿌리는 게 아니라 리빙박스 안에 습도를 올린다는 느낌으로 벽에도 뿌리고 위에도 뿌리고 바닥에도 뿌리고 아이한테도 뿌립니다. 자, 제가 야외 일광욕 하는 방법은 설명을 다 드린 것 같고, 이제 야외 일광욕의 장점, 단점 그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야외 일광욕의 장점, 태양에서 주는 영양분이겠죠. 거의 모든 동식물은 햇빛을 굉장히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실내에서 거북이를 키울 때 육지에 UVB 전구로 일광욕을 시키고 하지만 햇빛을 직접 쐬는 것보다 좋을 수는 없습니다. 어떤 글에는 UVB 전구에 하루 종일 일광욕하는 것보다 햇빛에 일광욕 20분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사성 뼈 질환 예방. 균형 잡힌 사료를 먹으면 대사성 뼈 질환을 예방할 수 있고, UVB를 쐬게 되면 사료 성분 흡수도 하고 비타민 D도 생성을 할 수 있고요. 세 번째로는 햇빛의 소독 효과입니다.
말아봐.
군대에서 담요나 침구를 일광 소독하지요. 햇빛에 있는 자외선은 소독 효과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세균의 소독, 살균 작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마지막 장점, 바로 자연에서 사진 찍을 수 있다는 <laughs> 거죠.
너무 빨라. 그만해.
그냥 나무 밑이나 흙이나 이런 데서 사진 찍으면 이쁘게 나옵니다. 집에서 사진 찍으면 수조 이런 거 인공적인 것보다 한 번씩 나가가지고 사진 찍으면 정말 이쁘게 나와요. 한번 해보세요. 야외 일광욕의 단점, 장점이 있으면 당연히 단점도 있죠. 가장 심각하게 올 수 있는 거, 일사병, 열사병. 우리는 거북이랑 대화를 못해요. 그래서 거북이가 어떤 상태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어요.
이번에는 많이 찍었어.
그래서
선생님 어디 가요?
생각외로 발생합니다. 아이들이 야외 일광욕을 하고 나서 일사병으로 개체 사망, 열사병으로 개체 사망, 탈수로도 개체 사망하는 경우도 있고,
야.
카페글 보다 보면 수준의 이제 끼임사, 그리고 나도 모르는 돌연사 이런 것도 있는데, 생각보다 야외 일광욕 하고 나서 죽는 아이들 글이 꽤 있어요. 야외 일광욕이 아이들한테 좋다고 들어서 손바닥만한 아이를 데리고 나가서 일광욕을 10분 너무 힘들어해서 들어왔는데 정신 못 차리고 용궁을 갔다. 이런 글이 있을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저는 암컷 기준으로 해서 제 손바닥 안에 이제 가득 차면 한 13cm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 사이즈가 돼야지 야외 일광욕을 나가는 편이고요. 보통 나가면 한 달에 한 번? 많으면 한 달에 두 번? 요 정도 나가고 있어요. 물론 매일 나가면 좋고 야외에서 사육하시는 분도 있는데 부럽습니다. 부러운데 저는 제 상황에 맞춰서 아이들과 같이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반려동물로서 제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을 해주는 거고, 그 부분들은 집사님 환경에 맞춰서 집사님 스케줄에 맞춰서 야외 일광욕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손바닥 안에 들어오는 사이즈의 아이들은 보통 10분에서 30분, 그리고 알 낳을 수 있는 성체들은 10분에서 1시간 내외로 일광욕 시키고 있어요. 일광욕 할 때는 무조건 옆에 있고, 근데 일광욕 하면은 정말 더워요. 일광욕 할 수 있는 날들이 더운 날밖에 없고, 온도, 야외 온도가 28도에서 한 32도? 그 사이에서 진행하고 있고, 그늘이 있는 부분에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일광욕이 끝나면 저렇게 포비돈 물에 풀어가지고 소독하고 있는데, 저게 소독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포비돈은 마르면서 소독이 되는 거기 때문에 발라놓고 마를 때까지만 기다려준 다음에
보내줘? 보내줘?
아이들 수조에 다시 넣으면 됩니다.
보내줘? 보내줘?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